Me going to South Korea would be
여기는 브래드 셔먼 미 하원 외교위 아태 소위원장의 방입니다.
Me going to North Korea and or a congressional delegation going to North Korea would be a big thing.
한반도 평화법안 발의 직후 워싱턴 특파원들과의 온라인 기자회견 중이에요.
So uh, we'll see what can be put together peace on uh, the Korean Peninsula.
저는 지금 이곳을 직접 방문해서 보고 있는 겁니다.
And, uh, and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Honorable. Uh, we have a lot of people from uh, media here as well.
The press conference with Congressman Brad Sherman. Thank you very much, Honorable Sherman.
We don't strict, we don't strictly need them, but let's make sure everybody's masked, okay?
방역을 위해 작은 방에서 각자 온라인 기자회견을 마친 후 우리는 서로 감사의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진두지휘한 최광철 미주민주참여포럼 대표님이 들고 있는 꽃은 평통 워싱턴 협의회 주미영 서기님이 준비한 선물입니다. 칠십 년 만에 처음으로 한반도 평화법안 발의의 순간에 함께한 감동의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전 세계에서 하나 남은 분단 국가 우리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Congressman 셔먼께서 저는 미국 의회 역사상 정말 큰 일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기쁩니다.
이렇게 영광스럽고 기쁜 날에 커다란 보람과 영광을 누립니다.
네. 법안 발의를 통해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은 것 같습니다. 너무 네. 기쁩니다.
네네.
체크한 사람들이 여기 있는 거예요?
아니, 자기는 황이야, 장이야.
네.
문재인 대통령님을 직접 만나기 위해 워싱턴 동포분들이 속속 모여들고 있습니다.
Thank you, ma'am. Let me just...
몸 수색도 하고 가방 검사도 하고요. 그 와중에 한국어를 가르쳐주는 동포분도 계시네요.
어, 감사합니다.
네.
저는 금방 통과했어요. 어라? 이승배 회장님은 통과가 어려우신 모양입니다.
Jim, thank you for inviting me.
My pleasure. God bless you.
Nice to meet you.
Yeah, how are you?
About
Jim. Boy, you really know how to pick them. She's beautiful.
어머, 보는 눈이 있으시네요.
어, 감사합니다. 회장님 알죠?
손수 물을 챙겨주시는 황원균 평통 전 미주 부의장님, 자상하십니다. <laughs> 자, 드디어 문재인 대통령님이 오셨습니다.
마지막 한 분의 영혼까지 떠나온 고향, 사랑하는 가족의 품에 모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 가난했던 나라, 폐허의 나라를 지키느라 몸을 바친 한국전 영웅들은 지금 얼마나 감동을 받고 있을까요? 대통령님께서 직접 감사를 전하고 계신 모양이에요. 대한민국은 의리가 있는 나라, 평화를 사랑하는 나라, 감사를 아는 나라. 참전 용사들은 다 같이 감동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 확실한 것은 이 순간만큼은 대통령님도 전쟁 영웅들도 동포들도 그리고 유미 호건 여사님과 래리 호건 주지사님도 모두 한 마음이라는 것. 평화를 염원하고 있다는 것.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갈등과 분단의 역사를 지나고 이제는 세계 속에 평화의 한반도가 기다리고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는 날이었어요. 너무 좋은 시간, 감사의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